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리나입니다. 오늘 중검점검 해볼 종목은 차트 살펴보시죠.
레몬 차트 분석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전에 제가 이제 별 5개를 줬었던 종목이고 1차 익절가 그냥 줍줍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 최고가까지 갔다가 좀 빠져서 6%대까지 다시 내려온 모습인데, 어쨌든 우리가 진입했었던 단가로부터 대략 25% 정도 1차 수익을 달성을 했다. 근데 이게 특징으로 보면 이평선이 224일선 저항을 딱 맞고 내려왔고, 이 지점이 어쨌든 이 전에 있었던 매물대하고도 겹치는 자리여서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는 자리였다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익절하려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, 지금 형태를 보면은 나머지의 224일선이 60일선입니다. 60일선. 60일선. 지금 장기적인 이평선이 이제 하단에 위치해 있고 127선이 위에 있고 그 다음에 61선 아래 캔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으로 이제 추이를 따져 보면은 다시 한번 하락을 해서 이평선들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것 같다. 그래서 생각에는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다시 한번 쌍바닥을 이루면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, 쌍바닥 되기 전에 타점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을 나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아무튼 지금은 익절을 해 놓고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왔을 때 주워 먹는 이런 형식으로 지금 예상을 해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익 구간 나쁘지 않았고, 뭐 전략도 나쁘지 않았고, 여러 가지 징후가 있는 신호들도 나쁘지 않았던 종목 별 5개짜리 레몬이었다. 근데 지금 형태를 보게 되면 조금 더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보는 게 어떤가 라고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. 그래서 빠지는 타점은 지금 저는 이전에 있었던 우리가 진입했었던 타점까지 좀 바라보고 있는데, 이전에 이제 파동을 내려오고 반등을 하고 다시 한번 내려오는 파동을 보고 얼추 파동으로 계산을 해서 어느 정도 좀 내려올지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. 이 영상은 조금 더 지난 다음에 조금 더 어떻게 파동이 빠질까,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파동이 빠지는 부분을 보고 다시 한번 리뷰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레몬 좀 아쉬웠습니다. 장중 최고가까지 갔다 좀 내려오는 게 조금 아쉬웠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대응이었다. 이렇게 요약을 해볼 수 있겠네요. 오, 진짜 아쉽다. 이상 영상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